정리해도 금방 지저분해지는 우리 아이 옷장. 바지만 제대로 접어도 공간이 달라져요. 쉽고 빠르게 접는 전문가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긴 바지부터 접어볼게요. 바지를 펼쳐 미디를 접어주세요. 위로 반 올려주고 바지 수납함 높이만큼 가로로 접어줄게요. 반대도 똑같이 접었다면 접은 부분을 허리밴드에 넣어주면 끝! 안에서 옷이 뭉치지 않도록 잘 펴주세요. 다시 천천히 접어볼게요. 넓게 펼친 바지의 미디를 접어주세요. 서로 마주보게 위로 올려줍니다. 정리함 세로 길이에 맞춰 옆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길이로 접었다면 허리 부분으로 바지를 쏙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긴 바지 정리 간단하게 완료! 바지를 위로 반 접어 시작할게요. 미디를 접어 바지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바지가 들어갈 수납함의 높이만큼 옆으로 접어줄게요. 허리 틈 사이에 접은 부분을 넣어 고정시켜주세요. 간단하게 반바지 접기 완성! 다시 차근차근 접어볼게요. 바지를 서로 마주보게 반으로 접고 미디를 접어 정돈해줄게요. 바지를 사 등분해 양옆으로 접어주세요. 허리밴드 안으로 바지를 넣어줍니다. 옷이 잘 고정되도록 꼼꼼히 정리해주세요. 이렇게 아동복 하의 간단하게 접을 수 있어요. 아이 옷들로 어수선했던 서랍도 깔끔하고 정돈된 서랍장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아이 옷장 정리 고민은 이 영상으로 해결하세요.